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컨텐츠제작에 필요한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둥근소나무 정지전정에 대하여 현장 실무 전문가이신 유인희 선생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 전정, 둥근 소나무에 대한 전정은 너무 길어서 이 회로 나누어서 다섯 시간 전에 제일 회를 올리고 이제 제이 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원점으로 왔죠. 시작했던 지점. 이렇게 뺑뺑 도는 거예요.
예, 한 바퀴 돌면
하면서 이 나무도 반송 전지는 치음하는 나무로 보입니다. 여기는 위에 상순 잘라서 높이 맞춰줘도 됩니다.
가까이서 고지가위, 아니, 전지가위로 하는 거하고 소지가위로 하는 거하고 이 지금처럼 이렇게 고지가위로 멀리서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죠?
아, 이게 고지가위 원래 이제 손으로 하면 좋죠. 근데 이 거리가 있다 보니까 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니까 이 시간 절약을 위해서 고지가위를 쓰는 거예요, 사실은. 손으로 할 수 있으면 손으로 하는 게 좋긴 좋아요. 여기다가 우리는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고지가위를 손가위만큼 쓸 수 있어요. 아주 미세한 거 다 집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아주 끝에만 살짝 이렇게 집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살짝 집어낼 수 있어요. 원하는 부위를 이게 오래 하다 보면 이게 다 됩니다.
일반 사람들은 아, 세지가위, 세지가위로 해야 된다.
아마 힘들 겁니다. <laughs> 일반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집어내기는 아마 현실적으로 힘들 겁니다.
이런 둥근 소나무도 이 수관에 그 곡도 나와 줘야 되는 건가요?
아, 곡도 나오면 더 좋죠. 좋은데, 어, 그렇게 되려면 이것도 어렸을 때부터 그 과정을 거쳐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키를, 그러니까 농장에서 말했듯이 키를 먼저 키워야겠다 그러면 원래는 이런 안까지를 더 자르는 거거든요. 안까지 다 잘라 놓으면 이렇게 키가 커요. 금방 커요, 키가. 그렇지만 이 목대는 밋밋해지죠. 일자로 가죠. 곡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아, 지금 소나무 전지 전정을 하고 있는데, 아, 아까의 겉모, 그 겉보기 모습은 복실복실하니 좋아 보였지만, 아, 속엽은 거의 하엽이 꽉 차 있었고 바람길과 햇볕길이, 햇볕길이 거의 완전히 차단되어 답답했었는데 지금은 아, 완전히 시원하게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속에 하엽으로 막혀 있으면은 병충해가 쳐들어와 가지고 소나무 건강을 해치고 바람과 햇볕길이 막혀서 속가지가 나약하고 기형으로 어, 병충해 들어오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자리를 못하겠죠. 햇볕이 없게 되면은 그 병충해가 아, 더욱 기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속가지 모양이 기형으로 변하게 되기 쉽습니다. 그러면 소나무 수용은 완전히 베리죠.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왜 정원의 소나무에 대하여 정지전정을 하여 주어야 되는지에 대하여 확실하게 느끼시리라고 믿어집니다. 계속해서 전지가 완성 단계로 접어들 때쯤 현장 전문가 유인희 선생의 설명을 곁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상수.
우리 뭐 유사한 인터넷 스타 되는 거 아이가?
어?
<laughs> 인터넷 스타 되는 거 아이가?
뭐라고? 아, 이거 <laughs> 또 영광이지 그럼.
지원지에 달인 해가지고 또 텔레비 하면, 아, 텔레비 하면 나올 수도 있다.
아, 뭐 나오는 거야?
내 블로그 올려놓기로 하, 하도 저, 저 뭐고 방송사에서 자꾸
방송에서?
자연인 그 촬영하자 해야 네.
아,
요즘 유튜, 유튜브로 바꾸면서 이제 저거는 블로그는 좀 저거 하려고.
다음 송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처음 하는 전지라 이것도 수형을 잡아가지고 밥을 채워답니다. 이 상태로면 밥 채우면 보기 좋을 겁니다.
요런 데는 다시 난단 말이죠.
그건 안 납니다. 잘라줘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사월 달에 치면 저런 데도 날 수가 있다.
그렇죠. 이렇게 하고
요거는 요를 보시기에 요 저기 어느 정도의 그 저기 되나요?
어느 정도의
저거 품질이나 가치
아, 반송이 이게 몇 년 차인가 봅시다. 이것도 일 년, 이 년, 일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 십 년 똑같네요. 이게 다 같이 심었는가 봐요. 심을 때 십일 년, 올해 이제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사이 넘어가는 건데, 어, 요게 둥근 소나무 십사 점 더 나오죠.
십한 이 년 밑에는 십사 점 보면 되겠네요.
이거 십오 점 나오죠. 아, 십사 점 정도 나오겠네.
십오 점 잡고
이 정도인데, 어, 요게 밥을 채우면은 그래도 보긴 있어요. 이거를 뭐 조금 조금 좀 양심이 없는 사람들은 흙을 여기까지 높입니다. 그래서 반송이라 해서 팔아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laughs> 이거 원래는 둥근 소나무고요. 아, 요 현재 가치로는 아주 큰 가치를 논할 수는 없어요.
요게 저기 밥이 차 가지고 어, 물건이 됐을 때
됐을 때 요 정도면은 소비자가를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사올 때는 보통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치는 것 같은데.
아, 소비자가는 보통 요 정도면 한 삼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 맞습니다. 비싸게 이제 나무가 상태가 잘 돼 있으면 한 오십만 원도 받는데 오십만 원까지는 무리고, 어, 한 삼십만 원 선에는.
오늘의 소나무 전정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제작에 필요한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